어, 팔십억에 사오셔서 에디 돌린 걸로 알아요. 장인의 혼이 있나? 처음엔 그냥 하자. 처음엔 잘 발리니까 어차피 처음엔. 어, 발렸어. 스탯이 십팔 올라갔어. 십팔. 네, 그 정도예요. 오, 성공 좋아. 십팔에 십팔에 몇 올랐지? 이 더 있고. 어, 성공. 삼십구에서 이십삼 올랐어. 스탯이 이십삼 올랐어. 십팔, 이십일, 이십삼 올랐습니다. 잘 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놀장은 잘 몰라서. 오, 성공. 한 번에 했어요. 성공. 육십이에서 이십육 올랐는데? 이십육 올랐어요. 잘 발리는데 좀? 기대를 하면 안 돼. 오, 좋은데? 오성. 팔십팔이었나? 삼십 오른 거야? 스무스한데? 삼십 올랐으면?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잘 되는 거 있는 것 같아. 스탯이 잘 오른 것 같아. 왠지 모르겠는데. 오, 잘, 잘 된다. 쭉쭉 발리네. 공마 팔 올랐어. 오, 성공. 공격력 구 올랐어. 구. 칠성, 칠성. 세 개 남았습니다. 세 개. 오, 그거 진짜네? 잘 붙었는데? 공격력 몇 오른 거야? 십 올랐나? 십 올랐네. 오, 자리 추천 또 해주세요. 진짜 붙었어. 제발. 와, 발렸어. 빤스 차림 입고 하니까 발리는데? 공격력 육십사. 괜찮네, 빤스 차림. 오, 야, 진짜 됐다. 잘 갔네, 이러면. 아, 잘 간 건 아니야. 솔직히. 전체적으로 잘 간 건 아니고. 나 다행이다. 십 성은 빨리 갔어, 그래도. 세 번 만에 갔습니다, 십 성은. 공격력 칠십육이에요. 공격력 칠십육. 탱 리커. 오, 야, 뭐야. 빨리 됐는데? 네 장 만에 됐어. 나이스. 빨리 자러 갈 수 있겠다. 몇 올랐지, 공격력? 십삼 올랐나? 개빨랐다. 어제는 좀 망했는데 오늘 좀 잘 되는 각인데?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안 발려. 오, 발렸다! 발렸어요. 열 번째 만에 발린 것 같은데? 공격력 백사 완성했습니다. 드디어 잘 수 있다. 와, 템 좋다. 푸아공 공 이십오에 구십이 추업에 스탯 백이십팔. 네, 총 합쳐서. 놀십이 평균이 오십 장이라 하니까 오 장 손해본 걸로. 오늘 근데 괜찮게 됐어요. 십일, 십일 성이 빨리 발려서. 아, 알겠습니다. 오십오 장으로 드렸대요. 아, 착퇴 아니야, 착퇴 아니야.